제가 거의 한 사 주 정도 왔었는데, 그러니까 항상 이제 강의실 딱 들어오면 그 들어온 순간이 참 행복했던 것 같고, 또 생각 외로 정말 잘 따라줘가지고 정말 고맙고, 앞으로도 이쪽 일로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항상 찾아와 주길 좀 바랍니다. 예. 저는 스무 살 때부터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아왔고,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은 항상 그런 피해가 따르고 어떤 제약이 따른다고 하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, 어, 조금 힘들더라도, 처음 힘들더라도 하고 싶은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 쉼터 학생들이, 제가 여기 온 취지가 이 친구들이 하고 싶은 거를 좀 알려주기 위해서 온 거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좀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러다가 힘들면 항상 놀러 와주시고 인사동으로. 네.